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 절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섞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숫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숫양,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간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이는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라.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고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제사장이 입는 에봇, 또 판결 흉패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고, 오늘 이십구 장에서는 무엇을 나누냐면요, 제사장의 위임식을 이제 자세히 어떤 제사를 드리고 어떤 제물을 드리는지를 말씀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앞부분에 보니까 수송아지를 회막 안으로 데리고 와서 아론과 아들들이 그 머리에 안수합니다. 이것은 속죄 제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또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왕같이 세상 가운데에서 왕의 자녀요 군대로 살아갈 때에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이 죄의 문제입니다. 죄를 해결해야 돼요. 더욱이 제사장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 속죄 제사를 드려주는 사람인데, 그러니 제사장이 정결하고 거룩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의 죄를 속하는 제물을 오늘 바칩니다. 그래서 수송아지에게 안수함으로 자신들의 죄가 제물에게 전가되는 것입니다. 이 속죄 제사를 통해서 죄사함의 은총을 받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으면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가 다시 거듭나는 인생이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과 똑같지요. 그리고 이 속죄 제사가 끝나고 나면 이 위임식의 제사 가운데 숫양 한 마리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숫양을 잡고 피는 제단 위에 뿌리고 또 모든 그 숫양의 내장이나 모든 머리나 이 모든 것들을 번제로 드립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헌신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에요. 숫양 한 마리를 온전히 단 위에서 태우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겠습니다. 헌신하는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손에 맡겨 드릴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것에 우리 하나님이 향기로운 냄새로, 이것은 번제라고 그러죠. 번제. 하나도 남김없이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오는 것이 이십 절에 나오는데 또 다른 숫양 하나를 잡으면서 이제 피를 가져다가 오른쪽 귓부리와 엄지, 오른손 엄지와 오른손, 예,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위에 뿌립니다. 이게 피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요. 이 속죄제를 드렸을 때에도 모세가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네 제단 뿔들에 바릅니다. 그리고 제단 밑에 쏟습니다. 번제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숫양의 피를 제단에 뿌려요. 그런데 이 세 번째 숫양의 피는요, 그 찍어다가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의 엄지와 오른발의 엄지에 바르고 그 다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립니다. 이것은 위임식의 숫양이에요. 그래서 피로 인해서 제사장이 피로 인해서 성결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화목제사였어요. 화목제사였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 아들들과 그들이 입고 있는 옷에 뿌리면 그들과 그의 옷이 거룩하게 되었다. 여기 오른쪽은요, 사실 전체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의 몸과 그들이 입은 옷이 구별되고 정결하게 됐다는 뜻이지요. 제단에 피를 뿌리는 것은, 피를 바르는 것은 제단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특별히 이 화목제사, 이 위임식의 숫양은 번제와 속죄제와하고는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해가 되었다는 축제예요, 사실은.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fellowship offering이라고 하는 거죠. 화목, peace offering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름과 내장, 하나님 앞에 태워서 제물로 드리기에 적합한 것은 화제로 드리고 나머지는 사람들이 나누어 먹고 즐기는 것이었습니다. 이 성도는요, 하나님 앞에 속죄함으로 정결한 가운데 우리를 용서해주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릴 때에 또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케 함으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과 fellowship 하면서, 다른 사람들과 fellowship 하면서, 하나님과 화평하면서 우리가 축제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반드시 하나님과 화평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 이 화목제사를 드릴 때에 떡 한 개, 기름 바른 과자, 전병 한 개를 흔들어서 여호와 앞에 드린다. 이 흔든다는 것은 요제라고 말하는 것인데, 이것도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 번제물로 드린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번제는 가축으로 드렸는데 곡식으로도 이렇게 번제물로 드렸다라는 것이죠. 이거 이 위임식의 숫양에 나오는 것을 보면 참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 모세에게 그 숫양의 가슴을 요제로 흔들라 그럽니다. 흔들고서 그것이 내 분깃이다. 모세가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모세는 그 가운데 가슴과 또 넓적다리를 구별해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고 모든 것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하나님과 화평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상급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상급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맡겨주신 일을, 제사장으로서의 사명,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을 친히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제사장은 특별히 땅을 분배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 먹이시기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모세에게는 숫양의 가슴을 몫으로 주셨고, 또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도 가슴과 넓적다리를 주심으로써 그것이 영원히 되는 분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가운데 이 위임식을 행할 때에 칠 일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위임식에서 나온 이 화목제사, 위임식의 제물로 드린 숫양은 아론과 그 아들들이 회막 안에서 먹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고 하나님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귀하고 복되고 은혜롭고 하나님이 직접 주시는 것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놀라운 감사와 기쁨과 기적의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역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다. 꺼리지 마십시다. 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한 것으로 배부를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이 칠 일 동안 제단을 매일 이 속죄 제사를 드려서 거룩하게 합니다. 정결하게 합니다. 깨끗하게 합니다. 그러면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해져서 부정한 것이 다도 모든 것이 거룩하게 된다. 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제단, 얼마나 이것이 소중한지 우리에게 잘 말씀하고 있지요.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직분을 맡겨주시는 사역자로 또 우리의 삶을 전체를 다 드리고 늘 하나님과 화평케 되는 삶으로 살아드릴 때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살아드리십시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우리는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드러나고 그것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로 아름다운 증거와 모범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부족한 죄인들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전부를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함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심을 우리의 삶에서 체험하고 그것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나심이 우리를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그와 같이 살아드리겠사오니 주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